자, 삼 단으로 한번 둘게요. 아, 이렇게 마가 먼저 나왔어요. 마가 먼저 나오면은 그냥 찾기를 열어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면포라거나 여기를 넘길 수는 있긴 한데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선수 찾기를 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둘 수가 있죠. 기포를 항해하는 거는 상당히 수비적으로 두겠다는 게 강하거든요. 음. 아, 이거는 진짜 완전 거의 양귀상 포진 둘 것 같은데, 자, 이 포진 이렇게 둘 때는 오히려 한에서 발빠르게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쵸. 이렇게 지금 궁을 내리고 이쪽으로 포를 배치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이제 올라와가지고 이 자리가 지금 아픈 자리이기 때문에, 자, 어, 어디를 공략할까요? 가장 아픈 자리가 이쪽 라인을 갈지. 근데 보통은 이쪽을 이탈시키는 게 좀 더 낫긴 해요. 이쪽 이탈시키면은 나중에 병 올라가는 수가 좋기 때문에, 자, 좀 발빠르게 중포를 활용을 하죠. 이러면 이제 사를 올릴 거예요. 그죠? 사를 올려야 되는데, 자, 요렇게 한번 한번 물어보죠. 어떻게 할지, 나올지 아니면은 프로 지킬지. 그리고 요렇게 해서 양득을 한번 하자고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올릴 수밖에 없죠. 자, 요렇게 가서 항상 이제 보시면은 양귀상을 귀포 한쪽이 늦게 차려져요. 이쪽은 그래서 이 포가 여기를 잡아주는 게 빠른데, 이쪽 같은 경우는 귀포 자리를 하포로 넘기고 이 자리로 이제 귀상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양귀상 차리는 게 느립니다. 이런 식으로 올려가지고 지금 이제 이탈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물어봐야죠. 이렇게 물어보고 지금 제가 두는 수순을 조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를 한번 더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결국에 이게 뭐냐면은 이 포는, 그러니까 면포가 이제 양쪽 말을 지켜주는 게 양귀상의 장점인데, 중포로 활용하면 이렇게 한번 이 응수를 해줘야 된다는 게 문제고, 그 다음에 이 마가 이탈하면은 항상 여기 이제 밀어 올리는 수가 기분이 좋아요. 그럼 한 번 더 밀면은 마가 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마가 뭘 때리고 죽을 것 같긴 해요.
양귀상도 못 차렸죠, 결국에는. 네, 외귀상만 했는데, 음, 자, 여기를 올리면은 많은 갈 자리가 없어요. 여길 때릴지 아니면 어떻게 둘지 모르겠지만은 어차피 마상대는 예약이 돼 있죠. 아, 근데 여기 올리는 수가 있네. 그렇다면 지금 올, 지금이 타이밍이네요. 네, 지금 올려가지고 여기를 올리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귀마 나가려고 생각했는데 귀마 나가면 여기 이렇게 올리는 수가 약간 아플 것 같아요. 음. 자, 이거를 선택이거든요. 말을 병을 때리고 죽을지, 병을 때리는 것도 뭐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들어가서 상이랑 마랑 교환할지. 근데 어떻게 두던지 간에 일단 손해를 보고 들어가는 거라서 제가 훨씬 유리하죠, 일단은. 아, 그냥 죽이네요. 이거는 죽인다는 거는 지금 보시면은 졸, 병으로 이제 말을 취했을 때 이쪽으로 조를 이제 상머리 앞으로 누르겠다는 의도가 강하죠. 음, 그렇다면 이걸 굳이 지금 먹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먹기 때문에. 아, 이것도 실수죠. 이거 실수죠. 당연히 너무나 큰 실수죠. 먹고 먹고 먹으니까 결국에는 제가 조를 먹기 때문에 병이 죽었어도 공짜로 먹은 거죠, 말을. 제가 여기 병을 하나 죽이면서 말을 먹었는데 여기서 제가 조를 다시 취했기 때문에. 자, 상사대까지 하고 장기가 너무 좋네요. 음, 뭐 약점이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 털만큼 털어가지고 사실은 반대쪽으로 돌아도 좋습니다. 근데 아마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올릴 것 같아요. 좀 여유롭게 그냥 국 내리고 사닫죠. 양귀상 포진 자체가 형태를 집착하는 장기거든요. 이 양귀상이 여기를 가야지만이 성립되는 포진이잖아요. 여기 가려면 수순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장기라는 게 상황 상황에 맞게 기물을 배치해야 되는데 양귀상은 그 형태를 무조건 갖춰야지 성립하는 거라서 뭐 여유롭게 두겠습니다. 근데 여기 올렸다는 거는 음, 나중에 보통 양귀상이나 외귀상 둘 때 여기를 많이 올려요. 왜냐면 마만 이탈하면은 상이 여기를 잡아주기 때문에. 지금은 뒤에가 조금 약간 위험하긴 하니까 바로 이탈하진 않을 것 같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나 차가 침투할 수 있으면 침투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한 칸 들어서 가지고. 근데 뭐 상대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근데 이게 장기가 이렇게 득 볼 건 득을 보고 수비를 해버리잖아요. 그럼 이 승부 호흡상 오히려 상대가 깝깝해요. 그러니까 지고 있을 때 서로 난타전이 돼야지 초에서 이제 뭐 변화의 여지가 생기는데 이게 수비해버리니까 둘 게 없죠, 상대가. 크, 이거 뭐죠? 아, 지금 차가 이제 자유롭게 움직이겠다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마가 여기도 지켜주니까 자유롭게 움직이겠다라는 건데, 자, 여기 나가면은 에이비죠? 에이비. 자, 그렇다면은 뭐 막아야 되는데, 글쎄, 아니면 여길 미리 막던지. 음? 자, 지금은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 여기를 한번 걸어서 응수타진하고 포를 끝으로 넘기겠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죽어도 죽을 것 같은데요? 피하면은 뒤에 있는 마가 그냥 죽으니까, 아, 우측줄 모아서 포다리요. 음. 자, 차가 피할 순 없고 마가 죽을 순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찾길 열어야 되는데, 어? 아, 그러면 이제 포를 그냥 죽인다는 거? 아, 근데 끼우는 수가 있다는 거? 그래도 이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근데 포를 넘기나요? 아, 포를 넘기는 수는 안 두네. 자, 여기 넘어가서 일단은 사랑 포랑 바꾸자고 해보죠. 이거 심리상 이 바꾸어주기가 싫죠? 왜, 아, 무사가 되니까. 민궁이 되니까 그렇게는 안 둘 것 같고, 어쨌든 제가 이제 이득을 보고 상대가 이걸 잡아야지 되는 형세라서 이것도 잡기도 좀 애매해요. 아니면 이제 제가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또 이 사 때리자고 하고 뭐 응수를 해줄 때 차를 다리 삼아서 이렇게 넘어오면 되기 때문에 이래저래 아주 장기가, 아, 뭐지? 갑자기 화를 냈어요, 상대가. 잘 모르겠지만은 난 먹고, 아, 여기 누르겠다는 거죠? 살을 내리면 이제 포를 뒤집어 버리니까 누르라고 합시다. 네, 누르고 싶은 사람인데 그냥 누르라고 해줘야죠. 자, 상대의 의도가 너무 뻔해요. 아니면 상 나가버리면 싱거우니까 이건 무조건 눌러야 되거든요. 조가 화가 나죠. 여기서 이제 포로 여기도 때렸는데, 단단하게 둡시다. 피 한 방울 안 나게. 이거를 안 먹어주면은 제가 포가 이제 이 자리 넘어요. 이 자리 넘으면은 차가 이 상머리 눌러놓은 게 정말 싱, 싱겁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두면은 아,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이게 너무 기분이 나빠요. 기분이 많이 나쁘죠. 자, 이렇게 상까지 나, 나가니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올릴 수도 없습니다. 올리면은 상장군 나와버려요. 아, 이거는 상당히 집착인데, 야, 중포. 근데 어떻게 보면 더 주는 수예요, 이것도. 상이 나오나? 근데 뭐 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근데 여기 때리는 수가 있네. 때리고 먹고 먹을 수가 있죠. 음, 일단은 튼튼하게 두네요. 자, 이쪽을 이제 차만 걸 수 있으면은 딱 좋은데. 자, 귀마 나갑시다. 열 개 만들고. 왜냐면은 에이, 귀물이 많이 죽었어요. 지금 벌써 십삼 점 오 점 차이라서 이건 차를 하나 죽여도 제가 이기니까 그냥 아주 피 한 방울 안 나게 두죠. 어차피 포를 뒤집기가 힘들어요. 여기 입궁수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자, 이거를 어떻게 둘까? 너무 좋아가지고 뭐 벽만 올라가도 이거는 이길 것 같은데. 자, 뭐 편하게 그냥 자리 잡고. 응? 아, 차가 지켜주네. <laughs> 그러네요. 차가 지켜준다. 자, 병이 이제 진격하면 되죠. 하포하고 차대 붙여도 되긴 하는데, 음, 그럼 너무 잔인한가? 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쵸? 이렇게 이제 차대를 붙여버리면 못 먹잖아요. 여기 통수라 가지고. 자, 여기를 <laughs> 잔인한 사람 올려도 되고, 뭐 그냥 이건 뭐 낚시도 아니죠. 뭐 설마 차를 먹겠습니까? 어? <laughs> 차를 먹네. 아, 이거 낚시도 아니라고 했는데, 아이고. 네, 잘 뒀습니다. 네. 역시 미라클님이 이 구간대 분들의 심리를 잘 아시네요. 네. 잘 뒀습니다. 네.